하거든요.
예.
몇 개 더 해보시죠. 그렇지. 잘했어요. 잘했어요. 그렇지. 괜찮아요. 그렇지. 제끼려다가도 짧게 오면 루프 드라이브가 돼야 된단 말이에요.
예.
어. 아, 물론 고형님의 성향이 아, 난 무조건 다 제낄 거라고 하면 말이 달라지는데 지금처럼 제끼려다가도 짧으면 루프 이런 느낌 돼야 돼요.
예.
그렇지. 다시. 좀 힘, 힘 좀 뺐다가. 그렇지. 이 정도 느낌 되면 힘 좀 뺐다가. 예.
이게 들어가면은 타점을 더 못 잡고 조금만 길어도 예, 예, 예,
아, 그쵸. 길면 달려들면 달려들기 좀 힘들 수 있죠.
예, 예, 예.
좀 짧게 와요. 네, 다시. 오! 그런 느낌이 돼야 여유, 그 다음 볼에 대한 여유가 생기죠. 어, 그렇게 돼요. 정점! 그렇지! 이런 느낌으로. 어, 그리고 제끼.
충분히 보고 해도 되는데 뜨면은 먼저 먼저 들어가는 예, 예.
아, 뭐, 뭐 보고, 뭐 보고 해야만 하지 않겠어요? <laughs>
그러니까 뜨면은 빨리 들어가서
일단 오늘까지는 서브 넣고 삼 구 드라이브 좀 해보고 다음 주에 또 화백 연습을 좀 많이 해보시죠.
빨리 계속
일단 서브 넣고 삼 구 판단하시고 한번 루프 드라이브 걸지. 그렇지. 그렇지. 이렇게. 그렇지. 이거 좀 늦어도 괜찮아요. 좀 늦어도 되고 루프 드라이브 걸 거니까.
아, 더 늦게 잡아도 된다는 말씀이죠.
어, 좀 괜찮아. 그리고 확실히 드라이브 좀 대충 걸지 말고 스윙을 좀 더 끝까지 걸어준다 생각하시면 돼요. 그렇지! 이게 드라이브의 장점이잖아요. 좀 다 떨어지는 볼 걸어도 괜찮거든요. 이게 드라이브의 장점이니까.
예. 아, 서브 좋았는데.
어, 물어. 그렇죠. 아, 이건 뭐 잘 낀다 생각하고 포기하세요, 다음 볼.
예, 예,
네, 코스. 일로 제끼세요, 그러면은 더 맞추. 좀 약간 늦었던 것 같아요.
예.
예, 예, 예.
스윙은 안 나오고 그냥 감아, 감아서 치더라고요.
약간 늦었던 것 같아요.
그렇지. 에, 더 올려주세요.
아, 더 기다렸어야 되는데.
예?
더 기다렸어야 되는데 너무 늦었어요.
아, 아니, 아니, 아니. 더 기다렸으면 완전 늦었는데 좀 더 확실히 내 임팩트를 확실히 강조해가지고.
예. 예.
그렇지, 그렇지. 다시. 회전을 늦게 해야 돼. 어, 서브가 봐봐, 봐봐, 봐봐. 어, 이건 또 들어왔으면 안 됐죠?
예.
그리고 서브가 여기까지 떨어졌어. 아, 좀 불안하긴 한데 지금 느낌이. 그렇지. 네. 다시. 그렇지. 그래야 그 다음 거.
예.
그 다음 거.
이것도 굳이 제낄 필요 없는 거잖아요. 제가 준비 안 돼 있으면.
어, 당연하죠.
예.
어, 내가 준비됐는데 좀 떠왔어. 그럼 제끼는 거고. 어? 다시, 다시, 다시. 그렇죠. 나이스. 그리고 어차피 알고 있는 볼이기 때문에 약간 도, 돌기 시작하는 타이밍 자체가 약간 늦은 것 같아요.
정도.
어.
예.
고! 그렇지. 들어오지 마요. 그 대신 기다려줘야지.
예.
자꾸 볼이 안 나왔다고 들어오지 말란 말이에요. 어. 자, 고! 기다려! 자, 컷 한번 해보세요. 이때 돌았어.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간 기다려주는 걸 연습하셔야 될 것 같아요.
예.
그러니까 잘 봐요. 한 돌아있어. 그래도 달려가지 않는 거예요. 근데 회원님은 여유가 있어버리면 무조건 달려드는 거야.
예.
어, 좀 더 못 기다려준다는 얘기죠, 지금 그러니까. 자, 바로 돌아봐요. 기다려. 그렇죠. 그래서 좀 기다려줘야 되는데 좀 너무 멀리 돌지 말고요. 거리가 안 맞는 것 같아. 자, 기다려, 돌아, 기다려. 근데 뭐, 너무 뒤로 가지 말라니까요. 커트볼 치실 때. 볼이 안 나와요, 그러면은. 그렇죠, 볼이 안 나오죠.
공간에 들어가야 돼.
예. 그렇지. 그렇지.
예.
그러니까 이거는 먼저, 먼저 돌았는데 못 기다려버리니까 자꾸 달려들었던 걸 수도 있는 것 같아요.
예. 자꾸 붙어있는 채에서 달려드니까 공을 더 제가 못 맞췄던 거예요.
그러니까, 어, 공이 안 나오는 걸 자꾸 못 기다려서 달려드니까, 그쵸, 그쵸.
예.
그게 좀 어려웠던 건데, 어, 한 세 개만 판단해 보세요.
예. 예.
자, 준비.
제껴! 이거 이제 좀 그렇지. 볼에 따라서 내가 나오는 반응이 달라져야 되는데 계속 똑같은 반응이 나와버리면 이제 좀 그런 거죠. 자, 하나만 더. 자, 기다려. 그렇지. 기다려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드라이브 좀 걸어주시고. 네, 고생하셨습니다.